시작하겠습니다.
그러면 다 섞어놔도 되잖아.
어차피 제가 가져가도 빨래는 해야 되니까.
아, 너보고 빨라는 거야.
에? 근데 저 집 못 가져간다고 얘기했었는데.
그러니까.
저 지, 짐이 너무 많아서 못 가져간다고.
그럼 어쩌라는 거야?
뭐지?
저 공도 두 개인데. 어떻게 뒀어?
나 원래 저 원래 짐도 있어서.
그러니까.
그다음 다시 물어봐야죠.
더 물어봐는 거야.
네.
그러면 그냥 말하면 나.
아, 감사합니다.
끝나고.
네. 아이, 밸런스 괜찮아요?
어, 우리는 다 열심히 뛰니까 상관없는데.
네. 아이, 골수가 차이가,
제가 근데 제 친구들이랑 여섯 명 같이 와서 어쩔 수 없지 뭐.
네. 음. 골수도 그렇게 막 차이는 안 나는데.
맞아, 맞아. 그냥 팽팽하게 뛰는 게.
음.
근데 저 대원이가,
그럼 나이스 골! 네.
걔는 어쩔 수 없어. 같이 뛰는 대원이.
네.
대원이랑 출
가운데서 시작하겠습니다.
내 일반인 축구 선수 없네.
<laughs> 그, 저 얼마 전에, 저 요즘 오산에서 차거든요.
어?
오산에서 차거든요.
어.
저 얼마 전에 국대 만났어요.
아, 진짜?
그 국...
오, 재밌었겠네.
아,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.
거기 오산에는 어디, 그, 마트야?
롯데마트에서도 하고 여러 군데 있는데 전 요즘 롯데마트에서 차요.
어, 잘 돼 있나 보다, 거기가.
예, 잔디가 여기보다 괜찮아요.
오, 그래?
아, 여기 너무 애초에 울퉁불퉁하잖아요.
어.
근데 뭔가 오늘 오면 누나 있을 것 같긴 했어요. 어, 나이스 턴! 어, 나이스! 아, 골대 까비!
누나, 누나도 퍼즐 오랜만에 차. 왜냐면 계속 취소되고 금액을 너, 너무 올려놔가지고.
아, 진짜요? 아, 아, 나이스 골! 음. 가운데서 시작하겠습니다.
근데 만 육천 원은 좀 에바야.
만 육천 원이에요?
음.
나 만 오천 원인 줄 알았지.
아니야, 천 원 올랐어.
아니, 근데 인건비도 올라서.
어, 그건 그렇지.
음.
아니, 그 여기
와, 나이스!
여기 대관비도 올랐어.
아, 진짜?
응.
왜 얼마예요, 요즘?
여기 대관해주는데 소셜매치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만 원 올렸다던데?
와, 진짜 요즘 진짜 물가가 다 올라요, 진짜. 까비, 이게 까비, 까비, 까비. 블루 사이드에서 진행하겠습니다.
이렇게 무거운 걸 어떻게 들고 가냐?
근데 저한테 뭐 라카에 맡겨놔라 뭐 그런 얘기 있었는데. 그 밑에 용산.
아, 그 서울역에?
예, 밑에 지하 역사.
용산역에?
예.
아, 라카에다가.
예, 근데 다시 얘기해봐야 될 것 같아요, 일단은. 자, 안 다치게, 안 다치게, 조심. 아, 나이스 패스. 아, 아, 골대 까비. 자, 역습, 역습, 역습 가자. 오이. 오이. 아, 공 나가면 키퍼 교체하겠습니다. 오, 나이스 골. 네, 키퍼 교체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게 차이는 안 나네요. 점수가
진짜? 지금 몇 대 몇이야?
이 대 일이에요.
네, 시작할게요. 자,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일단 레드팀에 저 메뉴 두, 두 명 근본이 있어. 우와. 아, 근데 진짜 잘한다. 진짜 잘한다. 자, 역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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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습. 자, 나갔습니다. 사이드에서 레드 볼로 진행할게요. 자, 플레이. 오잉? 와. 까비.
형 팔등은 아이폰인데.
나 갤럭시야 그거.
아, 갤럭시예요?
어, 그 갤럭시야. 나 모든 게 다 갤럭시야.
어. 저랑 다르네요.
왜?
모든 게 애플.
<laughs> 한국인은 갤럭시지.
바꿀까 생각 중이에요.
어, 까비 까비. 자, 블루 역습 가자, 역습 가자. 침착. 아, 나이스 까비.
아, 밥이나 먹을까요?
어?
밥이나 먹을까요?
어디서? 여기서?
오산에서.
오산에서?
네.
너 괜찮아? 아니, 나 오면 밥은 사줄 수 있어.
그냥 뭐 적당히 먹고 들어가면 되죠 뭐.
너 안 피곤하겠어?
피곤하진 않아요. 대신에 그 그거 해야 돼요. 그 영상 업로드.
뭐? 아, 나 밥 사줄게. 먹고 싶은 거 있어. 아, 국밥밖에 없겠다는데 연대가.
삼겹살 먹고 가시죠.
삼겹살 연대가 있어?
오산에서 한번 찾아볼까요? 제가 어차피 차 있으니까.
아, 일단 음.
네, 제가, 제가 데려다 드릴게요.
맛있는 데 찾아가 사줄게.
좋죠.
아이 참, 맨날 데려다 줘. 오산 한두 번 데려다 준 것도 아니고.
아, 청, 여자친구 집에 비하면.
아, 아 진짜 밥, 밥 살 때 됐다 드디어. 와, 진짜 뭐야? 왜 이렇게 잘해? 자, 아역스. 자, 블루도 갑시다. 아, 까비, 까비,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자, 다시 수비, 다시 수비. 와, 나이스 골.
음,
나이스, 나이스 골. 으아.
동점입니다.
아, 오늘 재하 형 한 골밖에 못 넣었어.
제가 형이요?
어. <laughs>
그냥 수비 보신 거 아니에요?
그렇긴 한데
네, 수비 보시면 뭐 훨씬.
재하 형 근데 드리블도 많이 치긴 했어. 아, 그니까 하나가 진짜 매드 무비 찍을 수 있었는데 그 골대 맞았어.
재양 잘하시죠.
아, 까비.
아, 원래 커피 사올라 했는데 너무 늦을 것 같아서. 어우, 나이스 파.
와, 뭐야 이거. 아, 나이스 골. 네, 키퍼 교체하고 진행할게요. 아, 나 동아리 끝나고 바로 온 거여서.
이표시요?
봐봐. 이거 봐봐.
그럼 몇 번이었죠?
시작할게. 나 육 번.
아, 제가 십사 번이었네요.
네, 다시 시작할게요. 다시. 가운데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어, 발 아파.
블루팀이 한 점 앞서, 아니, 그, 레, 그 레드팀이 한 점 앞서가고 있어.
응?
레드팀이 한 점 앞서가고 있어.
음, 그 정도는 뭐.
네.
알아서 근데 밸런스 조절 해주는 거 같아. 자, 파, 자, 파울이에요, 파울이에요. 라인 나왔어요, 라인 나왔어요. 사이드에서 할게, 사이드에서. <laughs> 경고해요. 아, 됐다. 어, 조심, 조심, 조심.
우와따. 어, 안 다치게 조심. 빠져나올 수 있다. 빠져나올 수 있다. 아, 까비. 아, 근데 나 락, 락, 나 샌드라이브 지웠는데.
아, 팬이요?
어. 이따 계정 좀 알려줘라. 이따가, 이따가.
어, 네, 네, 알겠어요.
어. 나도 영상 올려야 되니까.
같이 올리시죠, 그냥.
<laughs> 나 지- 가면서 기록 좀 해놔야겠다.
<laughs>
아, 까비.
저도 기록 빨리 해놔야 돼. 이제 아홉 시 거랑 열두 시 거 해놨는데, 일곱 시 거랑 열두 시 거 해놨 올리기 전에. 감독, 어, 나이스 컷.
오, 나이스 컷. 사이드에서 블루 볼로 진행하겠습니다. 자, 그, 자, 조심 안 다치게. 오, 조심, 조심, 조심. 자, 조심, 조심. 밀지 마세요, 밀지 마세요. 왜?
뭐 있었나 해서.
어, 들어갔다.
오, 들어갔어.
나이스 골. 자, 일 분 남았습니다. 일 분. 다 넘어가시면 바로 시작할게요. 와, 근데 뭔가 부드 뭔가 부드러워.
알람.
그러니까.
어,
오, 됐다! 됐다! 와, 진짜 까비.
일 분 남았어요?
사십, 이십 초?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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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 공 나가면 쿼터 종료할게요. 자, 안 다치. 자, 자, 뺏기면 키퍼 없다. 됐다, 됐다. 이거 됐다. 까비.